안녕하세요. 실전사주풀이 198번째, 오늘은 관발이 너무 약해서 뜨지 못한 개그맨 사주팔자를 가지고 실전사주풀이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시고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중년 남자분께서 전화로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습니다. 상담 오신 주제를 여쭤보니 신년 운세를 보러 오셨다고 합니다. 저는 그분 사주를 뽑고 신년 운세를 자세히 상담드리고 상담을 마치려는데 그분께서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실은 예전에 개그맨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뜨지 못하고 결국 개그맨을 그만뒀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제가 실력은 있는데 왜 못 뜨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개그맨은 맞는 사주인지, 그리고 맞다면 제가 왜 못 떴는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하십니다. 저는 그분께 말씀드립니다. 선생님 사주가 예능 쪽에 잘 발달된 사주라 개그맨이라는 종목이 잘 맞습니다. 헌데 사주에 직업을 뜻하는 관이 있는데 그 관발이 너무 좋지 않네요. 그러니 직업발이 약해서 실력은 있으신데 뜨지 못한 겁니다. 어떤 종목이든 직업발이 든든해야 하는 일이 안정되고 발전이 있는데 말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그분 사주에 대해 좀 더 깊이 말씀드리고 이해를 쉽게 드린 후 상담을 마친 사이입니다. 자, 그럼 이분 사주가 어떤 사주길래 개그맨이라는 직업은 맞지만 뜨지 못했는지 사주를 풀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풀어볼 실전 사주풀이할 사주가 되겠습니다. 갑진년 정축월 계해일 계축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갑진년생이시면 1964년생이시죠. 2021년 올해 58세가 되시는 남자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이 상담 오셔가지고 본인이 옛날에 개그맨 출신이었는데 이상하게 뜨지를 못했다. 그래서 개그맨이 맞는지 뜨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고 싶다고 상담을 왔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계수 작은 물로 태어났네요. 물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물이나 물을 생해주는 인성인 쇠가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물부터 찾아볼까요? 물은 일지의 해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그 다음에 시간의 계수, 작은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진토 안의 계수 작은 물, 월지 축토 안의 계수 작은 물, 시지 축토 안의 계수 작은 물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물을 새겨주는 인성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 월지 축토 안의 신금 작은 쇠, 시지 축토 안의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 편은 나와 있는 거는 해수 큰 물과 계수 작은 물이네요. 자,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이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물이 생겨진 오행이니까 나무, 재성은 불, 관성은 흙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식상인 나무로부터 찾아볼까요? 나무는 연간의 갑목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진토 안에 을목 작은 나무, 일지, 해수 안에 갑목 큰 나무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월간에 정화 작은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관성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연지의 진토 큰 흙 광활한 대지, 월지의 축토, 시지의 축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해수 안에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상대편의 세력도 제법 강한 것 같죠? 갑목, 큰 나무, 그 다음에 정화, 작은 불, 진토, 큰 흙 광활한 대지, 축토, 축토, 작은 흙까지. 내 편의 세력은 해수하고 계수네요. 이러면 사주가 약해졌을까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이 사주에 흙기운이 제법 있는 것 같죠? 흙은 나를 극한 오행이죠. 그러니 제일 부담된다는 얘기죠. 자, 이 흙들이 힘이 있나요? 첫째, 축토, 축토, 진토가 어떤 흙인가요? 진토는 물을 품은 뻐르기죠. 축토도 물을 품고 있고 언 땅이라는 얘기죠. 그러니 해수, 계수, 계수 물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다 보니까 스며들다 보니까 전부 축토, 작은 흙은 흙탕물이 돼버려가지고 물하고 한통속이 돼버리네요. 이 축토는 물 못 막죠. 오히려 쓸려 내려간다는 얘기죠. 진토도 쓸려가기 일보 직전인데 물을 품은 뻐르기다 보니까 물을 못 막죠. 그런데 다행히 갑목이 좀 습기를 빨아줘서 흙 구실을 조금이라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물을 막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흙이 개수로는 많지만은 거의 물을 막지 못하는 관입니다.
불은 어떤가요? 정계충으로 깨졌죠. 수극화가 돼버렸다는 얘기죠. 그러니 유일하게 남는 거는 갑목 하나뿐이네요. 진토도 약간 약화를 하고, 그러니 사주가 강해진 그런 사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상대편 세력들이 개수로는 많지만은 정화는 물한테 당해서 꺼졌고, 그렇죠. 흙들은 흙탕물이 돼버렸다는 얘기죠. 또 추골이면 겨울이죠. 겨울은 물에 계졌다 보니까 이 축축한 흙들은 전부 흙탕물이 돼서 물하고 한통속이 됐다는 얘기죠. 화생토라도 제대로 받았으면 흙이 좀 단단해져서 물을 막을 수 있었을 텐데 물을 막지 못하고 개수만 세 개였지 물을 품은 흙이라 거의 흙탕물로 변해서 관의 역할을 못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라 신강한 사주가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상대편 세력들이 전부 힘을 잃었고 갑목 하나만이 유일하게, 그 다음에 진토도 조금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러나 이 진토로는 물을 못 막고 있고 갑목이 고군분투 물을 품어내고 있는 용신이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럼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은 흙이 아니라 물이 되겠죠. 물기운이 가장 강한 오행. 가장 약한 오행은 정화, 불이 꺼졌죠. 그리고 흙도 개수는 많지만 흙도 거의 쓸려가기 일보 직전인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쇠기운도 약하죠. 축토 안에 신금, 축토 안에 신금밖에 없죠. 그래서 이러한 사주 모양새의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용신은 갑목이라고 그랬죠. 희신은 뭔가요? 운에서 오면 좋은 거. 일단 큰 나무가 오면 좋겠죠. 갑목이나 임목. 그러면 수생목으로 자연스럽게 빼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불기운이라도 좋겠네요. 불도 큰 불이 오면 좋겠네요. 왜? 불이 오게 되면 진토로 화생토 하면서 물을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있고, 갑목이 불을 생하고 불이 흙을 생해서 흙이 좀 단단해서 이 물을 막을 수 있는 여건은 되네요. 그리고 운에서 무토라든가 불을 품은 술토, 이렇게 큰 흙, 단단한 흙이 오면 좋겠네요. 뭐 진토는 물을 품은 흙이라 이 물을 못 막으니까 와도 소용없죠. 무토나 술토, 그 다음에 축토나 미토는 작은 흙이라 안 되죠. 큰 흙이 와서 물을 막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희신은 갑목이나 임목 또는 사화나 병화, 큰 불 또는 무토나 술토, 마른 흙이 좋은 그런 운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이분이 먼저 개그맨에는 맞는지 한번 물어봤다는 얘기죠. 어떤가요? 맞나요? 자, 개그맨은 맞죠? 첫째, 사주에 진토, 축토, 축토 이게 뭔가요? 흙이죠. 흙은 화개살이라고 그랬죠. 화개살이 상당히 포진해 있네요. 그죠? 그래서 예기능 쪽, 예능 쪽으로 잘 맞으니 개그맨이 맞고, 그 다음에 식상 발달이죠. 물을 품어내는, 내 끼를 발산하는 식상 발달이라 예기 쪽으로 발달. 그래서 예능 쪽이 좋다는 얘기죠. 그러니 좋고, 그리고 사주에 음기운, 갑목, 진토, 해수 빼놓고는 다 음기운이죠. 그러니 겨울이고, 그러니 음기운이 좀 발달된 사주다는 얘기죠. 음기운은 집요하고 그 다음에 디테일한 면이 있어서 이런 게 개그맨에는 도움이 되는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이 모든 걸 합치니까 개그맨은 잘 맞는 직업이 되겠네요. 자, 그런데 뜨지를 못했다는 얘기죠. 왜 그럴까요? 자, 이 화개살로 잡혀있는 이 흙들이 질이 너무 안 좋죠. 화생토도 못 받고 절복절복하고 물기운에 쓸려 내려갈 정도로 약하다는 얘기죠. 그러니 화개살이 발달을 못 해가지고 끼를 발산을 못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게 관이죠. 흙들이 전부 관. 관 바로 직업을 뜻하죠. 사업을 하든 직업을 갖든 어떤 내가 종목을 갖든 직업발이 관이 튼튼하고 좋아야 직업발이 쓴다는 얘기죠. 직업발이 써야 내가 뜰 수 있다는 얘기죠. 발전이 있고. 근데 이 사주는 관은 개수로만 새겨 있었지 관의 역할을 거의 못하죠. 관의 역할이 뭔가요? 물을 막는 거죠. 물을 막지 못하고 오히려 물하고 한통속이 돼버렸다는 얘기죠. 흙탕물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 흙탕물로 변하면서 흙의 질이 너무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관발이 쓰지 않아 가지고 뜨지 못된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업운이라든가 그런 재물운 볼 때도 물론 식상이라든가 재성을 봐야 되겠지만은 이런 직업운이 안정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로 잘 살펴가지고 재물운이라든가 직업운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흙이 단단하게 불기운을 받아가지고 단단하게 물을 막고 있었으면 관발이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하고 관의 질이, 흙의 질이 너무 좋지 않은 흙탕물이 돼버린 그런 상황이라 뜨지 못했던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개그맨으로서 상당히 소질은 있지만은 관발이 약해서 뜨지 못한 개그맨 사주팔자를 풀어봤습니다. 항상 오행의 질을 잘 느껴야 사주팔자를 잘 풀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